안녕하세요, 유튜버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너무 잘 지내셨나요? 자, 이제 저번 시간에 곡식을 <laughs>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어마어마하게 대량화를 했더니 물이랑 비료를 줬더니 너무 이렇게 막 대량으로 나와요. 가득 차죠. <laughs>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마지막인 옷, 옷과 인형, 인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옷, 스웨터, 모직, 나무 버튼, 실 이걸 해보도록 할게요. 음, 가져와서 하나로 충분할 거예요. 네, 약간 불안하니까 브레인을 하나 넣, 넣고 시작할게요. 자, 이제 마지막 드디어 다섯 번째. 어휴, 참 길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길었네요. 한번 해보면 알겠지만 끝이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이번 화가. <laughs> 또 예기치 못한 어떤 게 또 생기면은 모르겠죠. 자, 넣고 인형까지 이제 이번 시간은 끝낼 거니까요. 그죠? 어, 이걸로 자, 먼저 스웨터, 스웨터 와서 넣고요. 모직 담요. 그죠? 아, 왜? 아, 맞다. 지금 전기? 전기. 전기가 차야 돼요. 그 다음에 모직 담요. <laughs> 전기가 차야 인식이 돼요, 지금. 야, 잠깐만. 이거 모직 담요를 안 가져왔죠? 가져와야 돼요. 근데 또 전기도 차야 되고. 전기. 야, 차야? 야, 풍차가 아니잖아. 저 추가하고, 추가하고요. 그 다음에 나무 버튼, 실, 실부터 할까요? 이렇게 갖고 하고, 전기가 또 차야 돼요. 전기 찰 때까지 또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 이게 인식이 돼요. 자, 이렇게 바느질까지 넣고요. 그 다음에 나무 버튼, 나무 버튼이 여기 있죠? 하면 될 거예요. 굳이 안 넣어도 됐겠네요. 버튼 가져오고 여기로 곡식이 워낙 많아서 <laughs> 전기 이거 채워주는 애가 없어? 어? 만들고 됐죠? 이거를 들고 또 여기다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몸에? 여기 없다. 잠깐만요. 아, 이거 어떡하지? 우선 정지하고 보관함이 없네요. 보관함이. 보관함. 음. 다시 부터 이렇게 해서 집어 들었죠? 여기다 넣는다. 여기까지가 하나. 어, 브레인 넣었어야 되네요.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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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니, 아니, 아니. 야. 멈춰, 멈춰, 멈춰. 음. 그리고 여기. 어, 야, 아! 미치겠네. 야, 이거 내려놔봐. 아. 나무 버튼을 실 놓고 나무 버튼 가져와서 넣는 것까지. 나무 버튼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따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너, <laughs> 그, 옷을 넣으러 가는 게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이거를 어? 넣는 것까지 넣어. 이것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것까지만. 이것까지만 해서 가득 찰 때까지 영원히 볼까요? 네, 알아서 할 거예요. 혼자서. 가져오죠? <laughs> 우선 이거 집어넣고 하나 만들면 이제 하나가 나와야 돼요. 그 하나 나왔을 때 여기다 가져다 놓는 그 로봇을 완성, 완성해 놓으면 돼요. 그래서 지금 충전봇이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요. 어? 옷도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 단계 옷도 끝났고 충전봇을 하나 더 놔야 될 것 같아요. 문제가 되는 곳에는 이렇게 충전봇을 두면은 돼요.
이를 중심으로 이렇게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충전이 또 안 되는 곳 없죠? 잘 되고 있어요. 잘 쌓여 있고요. 네. 그리고 보세요. 벌써 삼십만 개가 쌓였어요. 이거 굳이 오 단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안 해도 될 것 같고, 이제 마지막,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이제 목재 기술하고 전력 기술만 하면 끝이에요. 그래도 마무리 해야죠. 자, 이제 옷은 끝났고 나무 버튼 가져오죠. 자, 야, 와봐. 옷을 만들었죠? 이거를 가져다 놓는 애. 음식도 끝났고, 버터가 지금 안 좋긴 해요. 그래서 이제 굳이 한다면은 버터, 이, 이 소, 소, 이 소 더 많이 만들면은 될 거예요. 소 목장을 두 개, 세 개 더 만들어서 이 가축 만들 수가 있잖아요. 소를. 버터가 제일 부족해요. 버터. 소를 영원히 하면 됩니다. 됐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좋은 밀가루도 쌓여요. <laughs> 좋은 밀가루도 쌓이고, 제일 없는 게 버터. 신선한 물도 이제 가득가득 찰 수 있고, 버터가 제일 문제예요. 또 하나 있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인형. 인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형은 그죠? 끝났어. 이것도 오래 걸릴 뿐이지. 자, 와서 좀 없애고, 또 이고, 오케이. 여기다가 인형, 인형을 하나 더 놓으면 돼요. 이렇게 놓으면 되고, 벽, 우선 벽부터, 우선 벽부터 완성. 너 나와. 이렇게. 야, 너 나와봐. 니들 나와볼래? 나에게로 하고, 이, 오케이. 너도 똑같이. Let's go. <laughs> 자, 본래의 위치로 다시 가, 빨리. 됐죠? 어, 소가 왜? 에이, 넌 내가 들어야겠다. 와. <laughs> 들어서 없애고요. 음, 이렇게 놓으면은 끝났죠. 너무 끝났고요. 아, 여기다가 벽을 하나 만들까요? 또, 아, 문. 아, 문. 오케이. 하나 더. 됐죠? 바닥까지. 됐습니다. 이 단계 놓고. 야, 이제 다 끝나가죠. 오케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이제 이거 하는 거 해야죠. 인형, 인형. 인형이랑 박스 프레임, 그리고 패널까지. 박스 프레임은 아마 이 작은 인형, 작은 로봇이 할 수 있을 거예요. 어, 인형 지금 로봇 좀 꺼내 놓을게요. 놓고, 예, 예, 두 마리, 두 마리 꺼내 놓고요. 얘부터 할게요. 야, 여기 있는 인형을 <laughs> 일로 가져오기. 가져오기. 예. 얘가 가득 찰 때까지. 얘가 가득 찰 때까지 영원히 하면은 가져올 거예요. 그리고 박스 패널. 박스 패널도 아마 얘는 두 개 들 수 있을걸요? <laughs> 얘는 아마 박스 패널을, 박스 프레임을 두 개 들 수 있을 거예요. 들려나? 하나씩 이동시킬까요? 어? 넣어라. 와, 오래 걸리죠? 음. <laughs> 오. 아마 얘 두 개 할 수 있을 거예요. 를 하는 게 횟수 이 회 가능할 거고, 빌 때까지 가능할 거예요. 야야야. 에이. 예. 음. 또? 박스 프레임 두 개 둘 수 있을 거예요. 너 둘 수 있어. 성공해. 할 수 있어. 어딨어? 아, 하나밖에 안 돼? 야. <laughs> 야! 야, 패널. 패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널, 패널은 하나씩만 가져오도록 할게요. 어쩔 수 없네요. 홀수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홀수라서. 이 하나밖에 못 두네요. 하나밖에. <laughs> 작은 로봇도 하나밖에 못 두네요. 오. 이거를 가득 찰 때까지 영원히. Let's go. 패널 갖고 와, 빨리. 패널 갖고 와. 이 로봇을 하나 더 할게요. 가져오죠? 좋아요. 꺼내. 패널이 너무 무겁고 하나씩 갖다 오면은 너무 오래 걸리니까 두 마리 놓을게요. 두 마리. 꺼내고 넣기. 니가 먼저 가냐? 요! <laughs> 요! 진짜 오래 걸리죠? 자, 이렇게 해서 오 단계 인형까지 끝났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영원히 이렇게 해서, 야, 아, 아, 실수다. 에이, 이거 넣는 거 해놔야 되는데. 자, 됐죠? 이렇게 해서 오 단계 장난감, 그 다음에 오 단계 음식, 오 단계 옷까지 여섯 개까지 벌써 <laughs> 완료를 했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제, 아, 여기다 이제 넣어봐야죠. 제가 하나 만들어 놨어요. 따로. 이거를 미리 부실 수가 없잖아요. 청, 이거, 이거 놔둬도 완료가 돼요. 그런데 지금 오 단계를 해야 되는데 건물 업그레이드는 없어요. 그래서 따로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세 가지를 넣으면은 음식 또는 옷, 인형을 넣으면은 오 단계 우부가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려고 따로 꺼내놨어요. 이건 좀, 자, 이제 마지막 마지막으로 이렇게 옮기는 곳을 해놓을게요. 이제 끝났습니다, 여러분. 끝나가고 있어요. 오 단계까지도 할 수 있는 건 다 했고요. 마지막에 이제 전력만 남았는데, 전력은 제가 한번 따로 혼자서 한번 업그레이드를 해보고 좀 기다리실 거예요. 좀 기다리셔야 될 거예요. <laughs> 좀 기다리셔야 될, 기다려야 될 것 같고, 물론 여러분들은 많이 안 기다리셔도 돼요. 제가 그냥 켜놓을 테니까요. <laughs> 제가 켜놓을 테니까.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하나씩 해볼게요. 인형 놓고 하나 넣고요. 자, 인형. 자, 인형 넣었죠? 오 단계 인형. 그 다음에 옷. 옷을 넣을 때는 컨트롤 키 누르고 우클릭을 하셔야 들어가요. 야, 진짜 오래 걸린다. 자, 끌어안고 있죠? 여기 한 틀려요. 자, 오, 나도 물구나무 쓸까요? <laughs> 물구나무 쓸까요? 자, 오 단계 던져! 또, 였고요. 이제 음식 이걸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 레벨이 왜 사 단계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집이 업그레이드 하는 게 없어서 아직 끝난 것 같아요. 어떻게 될까요? 보세요. 사 단계 나와요. 사 단계. 어? 어쩌라고. 집이 이상 업그레이드가 안 되는데, 음, 이 이상 집이 업그레이드가 안 돼요. 흡장치. 뭐지? 전력기술. 음, 이 이상 업그레이드 기기가 없는데, 그쵸? 흡습장치. 흡습장치거든요? 흡습장치. 그쵸? 음. 해제장치인가? 흡습장치. 저 이상이 있는 건가요? 이상, 이상은 없는 것 같기도 한데요.
집이 없기 때문에 이게 끝이거든요. 이 이상은 없어요. 음, 얘가 물구나무 섰네요. <laughs> 보시면은 사 단계가 나와요. 오른쪽 하단 보시면은 레벨 사예요. 이 이상 뭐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요. 자동화는 다 됐는데요. <laughs> 와, 이 이상은 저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여러분, 아, <laughs> 여러분, 하루가 지났습니다. 하루가 하루가 지났고요. 음, 석탄 저희가 더 이상 이제 오 단계 레벨을 할 수가 없어서 찾다 찾다 이제 석탄을 마지막 이거 있죠? 이제 마지막 마지막 이 석탄 기술을 좀 업그레이드를 해보자 라는 생각에 하루 동안 켜놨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여섯 개 남았습니다. 여섯 개. 여섯 개 후에 이제 완료가 될 건데요. 저는 알아요. <laughs> 저는 미리 확인을 해본 상태에서 이제 다시 십 분 후에 저장이 뜨잖아요. 그래서 다시 되돌아간 다음에 다시 확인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어떻게 나오는지 전 이미 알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요, 이제 여러분들에게 그걸 보여드리려고 하니까요. 이제 많이 나왔죠? 이제 두 개만 먹으면 돼요. 와, 갑니다. 이제 음, 구만 구천, 아니 구십구만 육천이죠. 이렇게 되면 구십구만 칠천, 팔천 가져오죠. 이제 그럼 완료 끝납니다. 또 이제 또 넣었죠? 라스트 하나입니다. 구만, 구십구만 구천, 라스트 하나 넣게 되면요, 자, 보세요. 짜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나거든요. 자동화와 자동화와 개척 기술이 정말 대단하군요. 개척자를 성공적으로 진화 한계까지 키웠어요. 그래서 잠깐, 이게 뭐죠? 본부의 에런과 게리에게서 온 통신이에요. 그죠? 당신이 석탄 연구를 한 걸 보니 생각난 것이 있는데, 마침 고대 증기시대와 산업혁명, 그쵸? 이게 지금 농업혁명이잖아요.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시작할 때 보면 농업혁명이란 게 뜨잖아요. 이렇게 이런 소리가 나오더라고요.
진화 이 단계까지, 이 단계가 시작될 거예요. 그쵸? 정리하면. 그러니까 음, 보아하니 여기서 이제 끝나는 것 같아요. 이제 산업혁명이라는 게 또 새롭게 나오는 것 같은데요. 아직 나오진 않았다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모두 정리하면 진화 이 단계가 시작될 거예요. 그런 의미인 거 보니까 디엘씨나 다음 확장팩에 나온다라는 그런 의미 같아요. 아시죠? 이렇게 끝나요. 다음 나오는 것도 없고 이제 그냥 이렇게 해서 끝이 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음, 저도 이제 이 오토넛은 이제 산업, 이제 농업혁명은 여기서 이제 끝마치도록 하고요. 나중에 산업혁명이 나오면은 그때 제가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군단이었고요. 다음 재미있는 게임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
I see the light inside your eyes. You make me feel like I'm awake. I don't know why you make me shine like a star in the sky. I'm okay.